예, 가수님 나오기 전에 공백기간에 잠깐에 예, 팬들의 여러 같은 응원적이랍니다.
사랑해요 송가인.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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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옵니다. 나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송가인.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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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보고 싶은
아, 나옵니다.
사랑해요 송가인.
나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송가인.
사랑해요 송가인.
이제까지 노래하고 노래 또 하라고. 공연 재밌게 보셨어요? 네! 어떠셨어요? 많이 더 오셨네. 참말로. 아이고, 어떻게 이렇게 대전에 계시는 분들이 이렇게 반응을 잘해주셔갖고 솔직히 기대를 안 하고 왔는데 세상에 기대 이상이구만. 참말로 너무 좋았어, 좋아. <laughs> 어쩜 이렇게 많이 오셨어. 다행히 실제로 보니까 이뻐요. 네! 이뻐요. 너무 이뻐요. 많이 이뻐요. 진짜 예쁘다. 뒤쪽에도 많이 오셔가지고 어디다 눈을 둬야 될지를 모르겠네.
복덩어리야, 복덩어리.
여기 다 장소가 좁아갖고 아이고, 이쪽으로 조금 더 오시면 좋을 텐데. 감사합니다. 너무 많이 와주시고 이렇게 가인이 위해서 박수 쳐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복덩어리여라.
인형이여라. 내 강아지. 복덩어리여라. 아유, 이렇게 많이 와주시고 세상에. 네. 겁나 이뻐. 그러니까 이렇게 이쁜디 실물이 이렇게 이쁜디 TV는 참말로 텔레비전 꽂아버려야 돼. TV가 잘못돼도 너무 잘못됐어요. 아멘! 감사합니다. 세상에 오늘 보니까 네. 아, 무엇을 그렇게도 여기 그렇게 아멘. 이쪽도 많아가지고
어디로 가요? 어디로 아, 이쪽으로 조금 오시오. 대전이여라.
많아갖고 어떨까
얼굴도 안 커요. 너무 예뻐. 여기도 봐줘요.
가인이.
안 나와, 안 나와.
<laughs> 마이크가 안 나와갖고 우리 어머니가 핑크색 옷을 곱게 차려입고 오셨어. 아이고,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올해 연세가 101살이시래요.
세상에 어쩜 이렇게. 어머니 가인이 공연 보러 오셨어요? 가인이 공연 보러 오셨어? 노래 재밌게 잘 들으셨어?
몇 살이라고요?
그러면은 올해 104세니까 더 살아봅시다.
우와. 104세.
네. 가인이도 조금 나이 먹을 때까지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어머니. 네, 누구랑 오셨어요? 누구랑 오셨어요? 딸들. 와, 딸들도 나이가 이상 먹었는데 딸들이 사이도 오고 오메 오메 딸들이 역시 효녀여라. 네. 딸들이 효녀지대 아들들은 못 써. 여봐. <laughs> 우리 어머니 오셨으니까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네. 우리 어머니 그대로 앉아 계시면 따님이 앞에 가서 사진 찍어주세요. 자, 네. 이왕 찍는 게 우리 딸들도 같이. 자, 우리 어머니 하나, 둘, 셋. 이쁘여라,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머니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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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이쪽에 보니까 또 휠체어 타고 계시는 또 우리 감사합니다. 이렇게 몸이 불편하신데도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저기, 저 간판을 왜 저기다가 제가, 저 간판이 얘가 있어요.
감사드려요. 네, 아유 감사해요. 아이고 감사해요. 나도 자 나도. 가인이가 너무 이뻐도 놔둬야지. 보고 싶어서 여기까지 쫓아왔어. 우리 어머니는 속눈썹도 붙이고 왔네. 더 이뻐 보이려고. 잘했어, 잘했어. 감사해요. 어머니 87세래. 어머니. 어디서 왔어? 알았어, 어디서 왔어? 전주도 왔어. 전주서. 박수 한번 주세요. 송가인 노래 시작할 때부터 봤디야. 함께. 그랬어. 속눈썹도 이쁘게 붙이고 왔어, 우리 어머니가. 얼마나 좋아! 대한민국 만세요! 원이 없디야, 원이. 참말로. 감사해요. 이자 소원 풀었어. 소원 풀었어. 그러면 다음 콘서트 때 올 것이요, 안 올 것이요? 가야지, 가야지. 약속했어. 어머니 도장 찍어놔. 알았죠? 그러면 일주일마다 콘서트 함께 다 따라오시오. 핑크색 옷 입고, 알았죠? 우리 어게인 팬클럽에서 기도 좀 해주세요. 알아주시겠죠? 네. 아이고 감사해라. 내가 더 감사하지. 감사하지. 어머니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자, 이놈.